237 나라를 알아보아요. 오늘은 바로 짜잔! 네덜란드라는 나라예요. 네덜란드 많이 들어보긴 했는데 어떤 나라일까요? 네덜란드라는 뜻은 땅이 낮아요. 낮은 땅이라는 뜻이에요. 네덜란드는 신기하게도 산이 거의 없고 바다보다 낮은 땅이 많아요. 그래서 바다가 땅에 들어오지 못하게 막고, 그래서 그 막은 땅에 집도 짓고 건물도 짓고 그래서 살고 있어요. 보면은 네덜란드는 유럽의 바닷가에 있는데 주변엔 독일, 벨기에, 또 프랑스 이런 나라들이 있어요. 그리고 바다를 건너면 바로 영국이에요. 근데 네덜란드는 땅이 아주 아주 바닷가 근처라 많지 않고 바다가 들어오면 땅이 막 젖잖아요. 그래서 옛날부터 바다를 막아서 살았어요. 간척이라고 하지요. 전체의 거의 6분의 1에서 4분의 1까지가 이런 땅들이에요. 자, 네덜란드 하면 무엇이 유명하지요? 풍차 본 적 있나요? 바람의 힘으로 이렇게 돌아가게 만들어서 활용하는 거예요. 튤립도 유명하지요. 그런데 왜 풍차가 네덜란드에 많냐면 자꾸 바닷물이 들어와서 그걸 빼내려고 하다 보니까 사람의 힘으로는 힘들잖아요. 풍차를 돌려서 옛날부터 바닷물을 빼는 걸 했어요. 튤립도 유명하지요. 전 세계 80%의 튤립을 네덜란드에서 재배하고 있어요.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이지요. 자, 네덜란드는 네덜란드어를 주로 사용하지만 네덜란드 사람들은 정말 정말 영어를 비롯한 주변의 외국어들을 잘해요. 그래서 네덜란드 사람들은 외국어가 아주 아주 기본이에요. 그래야 되겠죠? 자, 네덜란드어로 안녕, Dag, 아침에, 오후에, 저녁에 하는 인사가 다 달라요. 그러나 걱정하지 말 것은 영어를 쓰면 네덜란드어를 안 써도 네덜란드 사람하고 소통할 수 있어요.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도 외국어를 잘 하면 좋아요. 그쵸? 네덜란드 사람들은 누구를 만나도 얘기할 수 있어요. 네덜란드 사람들은 누구랑도 친해질 수 있어요. 자, 네덜란드는 수도가 암스테르담인데 암스테르담은 이렇게 운하, 배가 나라 안에 다니는 것을 만든 걸로 유명해요. 그래서 작은 배를 타고 이렇게 네덜란드 강을 다니면서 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네덜란드는 자전거를 많이 타고 다녀요. 왜냐하면 땅이 좁고 차들이 다니기는 불편한 데가 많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운하를 이용하거나 자전거를 많이 타고 다닙니다. 네덜란드에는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네덜란드는 상징이 오렌지색이죠. 그쵸? 네덜란드 축구팀이나 네덜란드 사람들은 자신들의 오렌지 색깔로 표현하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오렌지 색깔이다 하면 네덜란드 이렇게 떠올리기 쉽죠. 네덜란드에는 네덜란드 사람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각국, 유럽 각국의 사람들이 많이 와요. 네덜란드는 관광 도시이기 때문에 또 많은 사람들이 와서 지나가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네덜란드가 복음화되면 유럽과 전 세계의 사람들하고 복음도 전하고 복음이 전달되겠지요? 네. 네덜란드는 옛날부터 바다를 이용해서 무역활동, 장사를 많이 했어요. 옛날에는 17세기 때는 네덜란드가 전 세계 바다를 지배할 정도로 엄청난 장사 활동, 회사 활동, 그리고 바다 활동을 많이 했어요. 그 전통이 지금도 남아있어서 그런지 지금도 네덜란드는 아주 아주 유럽에서 작지만 경제적으로 부유하고 잘 사는 나라예요. 네덜란드 사람들은 이렇게 상업활동, 장사활동하는 걸 아주 아주 좋아한답니다. 자, 네덜란드는 옛날부터 종교개혁의 영향을 받은 개혁교회 사람들이 복음을 지키려고 했어요. 유럽이 많은 나라들이 카톨릭과 다른 종교를 믿을 때도 우리는 복음을 믿어야 돼, 우리는 성경대로 돌아가야 돼 하면서 그런 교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네덜란드는 선교도 많이 했었어요. 다른 나라에 선교사도 보낸 적도 있어요. 네덜란드의 사람들은 장사도 하면서 선교도 하고 개혁교회 복음도 지키려고 했던 적이 있었어요. 네덜란드에는 유명한 목사님 신학자들도 있었어요. 아브라함 카이퍼, 그리고 헤르만 바빙크 같은 유명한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복음을 정확하게 남기고 전해야 됐는데 자꾸 뭐가 맞아 틀려 신학적인 교리만 하다가 후대를 다 놓치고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된지 알아요? 점점 네덜란드를 비롯한 유럽 전체 교회가 성당들 모든 건물들이 다 술집으로 바뀌고 있어요. 그리고 또 네덜란드의 교회, 성당 이런 것들이 다 무슬림, 이슬람에게 팔려서 모스크로 바뀌기도 하고 그래요. 지금은 이 모습은 네덜란드 교회와 성당이 거의 다 술집과 카페로 변한 모습이에요. 우리가 기도해 줘야 되겠죠? 그런데 네덜란드는 심각한 영적 문제가 있어요. 하나님을 떠나 복음을 잃고 후대에게 전도를 하지 않고 선교를 안 하니까 네덜란드는 이렇게 길거리에만 가도 아주 아주 쉽게 마약 같은 걸 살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하나님을 떠나니까 나는 하나님 없이 좋은 거 살 거야. 마약도 팔게 해줘. 이렇게 해서 된 거예요. 많은 사람들, 특히 청소년들이, 어린이들도 이렇게 마약에 노출되어 있어요. 그리고 네덜란드는 아주 아주 하나님을 반대하는 문화들이 많은데 나는 남자끼리 결혼할 거예요. 나는 여자끼리 결혼할 거예요 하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만들어준 창조 원리를 반대하고 있어요. 이런 게 아주 아주 자연스러운 나라가 됐어요. 이게 다 왜 그래요? 복음을 몰라 하나님을 떠나면 자기 마음대로 살고 싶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니까 자꾸 내가 원하는 대로 사단이 시키는 대로 하게 되는 거예요. 이러한 네덜란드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점점 점점 네덜란드는 이렇게 바뀌어서 이제는 나는 교회 안 다녀, 나는 복음 안 믿어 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어요. 진짜 복음 아는 사람들 몇 퍼센트나 되나 봤더니 정말 4%도 안 되는 미전도 종족이 됐어요. 우리 네덜란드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자, 네덜란드가 복음으로 살아나도록 기도해야 돼요. 네덜란드가 살아나면 주변 유럽 국가들도 살아날 수 있어요. 네덜란드 사람들은 어느 곳에나 갈 수 있는 사람들, 또 많은 사람들하고 대화할 수 있는 나라들이기 때문에 네덜란드인들이 복음화되면 세계가 복음화될 수 있겠죠. 네덜란드에 있는 교회들이 복음을 회복하도록 기도해 주세요. 네덜란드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정확하게 알고 전도하고 선교하는 나라 되도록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네덜란드에는 아직 정확한 다락방 선교사님이 없는 걸로 파악되고 있어요. 그곳에도 정확한 복음 전할 수 있는 교회가 세워지도록 기도해 주세요. 자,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해야 돼요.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자, 따라서 해주세요. 네덜란드에 빛이 비춰져 그리스도를 믿게 해주세요. 흑암 문화가 무너지고 교회가 살게 해주세요. 네덜란드의 교회와 렘넌트가 세계를 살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